네, 안녕하세요. 11월 26일이고 6시 16분입니다. 자, 일단은 어제자 매매 보면은 최종적으로 12전 12승 모두 달성했고요. 마지막에 수익이 좀 크게 나와줬습니다. 어제 이제 우리가 지정가 매매로 알트코인을 하나 안내를 해드렸어요. 이더파이. 장중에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빠질 거를 계산해서 저가에 잡아두었는데 비트코인이 빠진 건 맞아요. 근데 이더파이가 생각보다 안 빠져서 요 1차 매수도 터치를 못했습니다. 일단 이러한 상황인데 전체적으로 단기 매매는 계속해서 수익이 많이 나주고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매매일지 지금 계속 작성하고 있거든요. 지금 여러분들한테 다 오픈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아쉽게 연승이 이렇게 좀 깨지긴 하는데 일단은 지금 계산을 해보면은 29전, 아니, 20, 지금 월요일 화요일은 29전 29승이고 11월 누적으로 보면은 255전 251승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4패가 손실이 컸냐? 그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커리어 하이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바로 비트코인 브리핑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모처럼 좀 롱 포지션이 우세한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상태는 공백 구간입니다. 공백 구간. 위아래 둘 다 방향성이 어느 정도 갈 수는 있는데 매매 전체적으로 보면은 롱 포지션이 훨씬 쉬워요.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 자체가 서로 비슷비슷한데 롱 포지션이 훨씬 대응하기가 쉽다는 말씀입니다. 그런데 그래서 숏 포지션은 매매 안 할 거냐? 그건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숏 포지션에 들어갈 수 있는 단타 구간을 세밀하게 적어놨습니다. 위에는 좀 더 요 아래 거 보시지 마시고 최종적으로 제가 세 줄 요약하는 구간, 요 4개 타점이 확실한 타점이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큰 축으로 하시되 숏 포지션을 함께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매매에 들어가도 좋아요. 개별 종목 중에서 슈팅이 날 종목들이 꽤나 많이 나올 거고, 아마 좀 잡코인류에서 선호하는 코인들은 아닌데 이런 잡코인 중에 급등하는 코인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넘어와서 다시 비트코인 한번 보면은 여기 예상 저점하고 예상 고점을 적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롱 포지션, 요 구간에 숏 포지션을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지금 포지션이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요 구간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 두 개 타점에서 시작을 해야지 첫 매매가 수익으로 끝나야지 하루 종일 매매가 잘 되는 거기 때문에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은 요 가격대를 좀 기다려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 요거 제가 한 달치 청산매 큰 프레임으로 가져왔어요. 왜냐하면은 단기 급등, 단기 호재가 나올 경우에 5조 원 가까이 숏포지션이 청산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 한 번 또 급등이 나오면서 숏을 죽이는 그러한 액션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나 롱 포지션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확실히 안전합니다. 이 5조 원 청산 97K까지 올리지 않겠지만 한 94에서 95K까지 올려서 3, 4조 원만 청산시켜도 세력 입장에서는 엄청난 메리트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먹거리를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, 선물을 하든 현물을 하든 마찬가지예요. 일반 개인 투자 입장에서 작은 프레임으로만 본다고 하면은 어제도 오늘도 그냥 횡보하는 재미없는 장이겠구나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, 오늘을 만들기 위해서 한 달 동안 급락도 나오고 급등도 나오고 별의별 생쇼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단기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역시 롱포지션, 우리 끌고 가는 거는 롱포지션으로 들고 가면은 설령 한두 번 물려도 수익권으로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 되겠고요. 숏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자칫해서 손절을 안 하고 끌고 가다 보면은 일순간에 큰 하락, 큰 손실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릴게요. 자, 여기 청산 heatmap 구간 보시면은 이 내용 안에 오늘은 특이하게 이 청산맵 안에 청산 heatmap 구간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. 그 디테일한 가격을 잡아내는 정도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, 롱포지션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 구간 이렇게 두 개 나눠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현명하게 생각을 하면은 85.8과 84.6 요 사이 갭에는 추가 매수를 안 들어가는 게 훨씬 좋다 정도 캐치하시면 이제는 매매를 잘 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. 자, 여기 뉴스를 한번 보면은 일단 어제 여기 뉴스에 적어놓진 않았는데 블랙록에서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순유입으로 전환이 됐습니다. 비트코인은 아직이에요. 그 다음에 오늘 텍사스에서 미국 주 중에 최초로 1000만 달러 BTC ETF 매수를 했다. 이런 뉴스가 나왔고요. JP모건에서 블랙록의 IBIT 채권을 이거를 쓸 구조화한 채권을 출시한다. 이런 전체적으로는 좀 호재에 가까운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BNB ETF 반에크에 신청했고, 비트와이즈 도지 ETF 상장 임박해 있고, 그 다음에 어제 제가 이제 새벽에 본 건데 12월 2일인가 체인링크도 ETF가 상장을 합니다. 특히 우리 회사 이제 유튜버 분들이나 또 뉴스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지금 ETF 나온다고 해서 안 오르는 거 이제는 다들 눈치채셨을 거세요. 그래서 이 ETF를 바라보고 도지코인이나 체인링크를 투자한다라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. 자, 앞서 제가 서두에서 개별 종목들의 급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게 두 개가 아이리스코인, 그 다음에 아스토코인인데요. 자, 아이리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런 장에서는 업비트에 상장할 확률이 좀 높아요. 그래서 요런 코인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해외 거래소 쓰시는 분들은 따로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스토코인 같은 경우에도 코인베이스 상장했으니까 단기적으로 한번 수급이 붙을 거다라고 예상이 되어지고요. 어제 이렇게 이더리움, 이더파이 추천이 나갔는데 아쉽게 지정가 터치는 안 됐어요. 하지만 한 차례 정도는 하락이 나왔다가 올릴 수 있으니까 지금 이제 보시면은, 자, 제가 여기서 86.8에서 83K가 예상 저점이다 말씀드렸죠. 비트가 만약에 84나 83K까지 빠진다라고 하면은 이더파이가 충분히 터치가 될 것 같고요. 개중에 드린 이유는 하락분 대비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 했을 때 우리 매수가 1차나 2차까지 터치를 했다고 쳤을 때 거래량 대비해서 차트도 그렇고 가장 빠르게 위로 치고 올라갈 그런 종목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더파이를 드렸습니다. 우리 여기 이제 지정가 매매를 안내를 해드리는데 안 사지면 패스하셔야 돼요. 이런 거는 사실 매일 드릴 수도 있습니다. 매일 드릴 수도 있어요. 장 좋을 때는 하루에 2개, 3개도 이거를 만들어내는 거는 하루에 50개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안 드리는 이유는 저점에서 잡아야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요 알트코인들은 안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가격이 안 왔는데 얘가 급히 올라간다라고 해서 이걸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최근에 이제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 부분 강조드리고 오늘은 박스권 매매에서 단타 위주의 매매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단타로 빠르게 빠르게 끊어줄 때 먹고 빠르게 나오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. 이 방법이 항상 좋은 건 아닌데 지금 장에서는 가장 메리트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